잔반 성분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육류를 작게 조각을 낸 뒤에 저희가 분석할 수 있는 용기에 담아서 보내고 있습니다.
불가피한 조치지만 급식소마다 당장 잔반을 보낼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정부는 우선 잔반을 돼지농장 대신 음식물 쓰레기 처리 업체로 보내 비료로 활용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아예 소각 처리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잔반을 받아 돼지 먹이로 주던 전국 이백오십여 개 농장들도 혼란입니다. 배합 사료로 대체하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다며 불만을 나타냅니다. 집단 급식소와 돼지 농장, 잔반을 주고받던 양쪽 모두 난감한 처지. 정부는 별도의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잔반 처리에 따른 혼란을 줄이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
조국 장관 가족에 대한 검찰 수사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인 정경심 교수가 조만간 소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연결하겠습니다. 네, 정세배 기자, 정경심 교수의 소환 뭐 이미 기정사실이 된 것 같은데 이번 주에 소환될 가능성이 높다고요?
네, 정경심 교수의 소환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검찰도 이 신속하게 수사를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가급적 빨리 정 교수를 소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입원 중인 것으로 알려진 정 교수는 이 병원 진단서를 재직 중인 동양대학교에 제출하고 휴직을 신청했는데요. 검찰도 이와 같은 사정을 감안을 해서 이 정 교수 측과 최근 들어 꾸준히 연락을 하면서 구체적인 소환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일단 검찰 안팎에서는 이번 주 안에 정 교수에 대한 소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를 넘기게 된다면 여러 정치 일정 등을 감안해서 다음 주 수요일 이후로 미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앞서 조 장관 딸에 대해서 비공개 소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공개 소환 여부도 관심사인데요. 이 부분도 검찰이 이 정 교수 측과 조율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 수사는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특히 조 장관 일가의 가족펀드 의혹과 관련한 핵심 인물인 오촌 조카 조모 씨를 매일 불러서 조사하고 있습니다. 조 씨는 구속영장심사 당일을 제외하면 하루도 빠짐없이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사모펀드 운용사인 코링크 피이의 이모 대표 역시 꾸준히 검찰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정 교수의 소환을 앞두고 검찰이 핵심 의혹인 사모펀드와 관련해 막바지 다지기의 작업에 돌입했다는 분석입니다.
짧게 한 가지만 더 묻죠. 지금 정경심 교수가 소환되면 그 조국 장관과 연관된 직접 증거라든가 정황 같은 것은 검찰이 아직 밝히지 못한 건가요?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네, 조 장관과의 직접적인 연관성에 대해서 검찰은 혐의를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압수수색 그리고 매일 이어지는 관련자들의 소환을 통해서 어느 정도 충분한 물적 증거와 정황을 확보한 상태에서 정 교수에 대한 소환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네, 검찰 정세배 기자였습니다.
네, 조만간 소환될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 검찰이 횡령 혐의를 적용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구속된 조 장관의 오촌 조카가 횡령한 회사 돈을 정 교수에게 전달된 정황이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조국 장관의 오촌 조카 조모 씨는 코링크 피이의 투자처 더블유피엠에서 십수억 원을 빼돌린 사실이 드러나 구속됐습니다. 그런데 이 돈 중 십억 원가량이 조 장관의 배우자 정경심 교수에게 전달된 정황이 검찰에 포착됐습니다. 정 교수의 동생 정모 씨는 코링크로부터 컨설팅 비용으로 매달 팔백만 원씩 모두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이 돈도 정 교수에게 흘러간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선 정상적인 방법으로 돈이 흘러간 것이 아니어서 정 교수에게도 횡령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검찰도 정 교수를 오촌 조카 조 씨와 횡령의 공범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코링크가 사실상 정 교수의 돈으로 설립됐다는 점, 그리고 코링크 대표 이모 씨와의 통화 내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 측은 정 교수와 여러 차례 대화를 나눴고 코링크 경영과 관련된 실무적인 내용들도 전달했다고 검찰에 진술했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 측은 이와 관련해 정 교수가 코링크 운영에 관여한 적은 전혀 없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형식적으로는 후보자의 배우자는 뒤에 숨어 있고 조카, 오촌 조카를 통해 가지고 코링크를 지배했다. 그, 그렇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이에 대한 케이비에스의 질문에 정 교수 측은 검찰 조사와 재판을 통해 밝히겠다고만 했습니다. 정 교수 측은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코링크 설립 당시 빌려준 돈을 돌려받았을 뿐이라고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정 교수가 코링크의 실질적인 경영자로 확인될 경우 횡령과 배임 혐의 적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윤입니다.
조국 장관 임명에 대한 찬반 집회가 오늘 동시에 있었습니다. 서울대와 고대, 연대 학생들이 조국 장관에게 검찰을 맡길 수 없다면서 사퇴를 촉구하는 촛불 집회를 동시에 열었습니다. 반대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 인근에서는 정치 검찰 규탄과 검찰 개혁을 촉구하는 지지 집회가 열렸습니다. 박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지역 세 개 대학에서 조국 장관 사퇴를 촉구하는 집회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서울대와 고려대는 네 번째 촛불 집회가, 연세대에서는 첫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은 당, 당장 검찰 조사와 연루된 장관님의 손에 대한민국의 법과 검찰의 정의로움을 맡길 수 없습니다.
세 개 대학에서 동시에 열린 오늘 집회는 총학생회가 아닌 개별 학생들이 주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조 장관이 사퇴하지 않는다면 광화문에서 공동 집회를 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앞서 전현직 교수들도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조국 장관 해임을 요구했습니다.
조국 장관은 모든 공직을 사퇴하고 교수직도 사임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들은 전현직 교수 삼천여 명이 시국선언에 참여했다고 주장했지만 명단은 나중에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 일가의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 앞에선 조 장관을 응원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검찰 수사를 규탄하며 조 장관 사퇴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사법개혁의 반대 세력으로 규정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켜왔던 검찰들이 개혁이 돼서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정말 올바른 세상이 이루어지리라.
집회를 마친 참가자들은 대검찰청까지 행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민입니다.
조국 장관은 검찰 개혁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법무부의 인사와 예산 등 핵심 업무를 맡는 검찰국장과 기조실장 자리에 검사를 임명하지 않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방준원 기자입니다.
차관을 제외하고 법무부에서 검사가 맡고 있는 최고위직은 현재 두 자리입니다. 검찰 인사와 예산 등을 총괄하는 검찰국장과 법무부 정책을 총괄하며 국회 대응 업무를 맡고 있는 기획조정실장입니다. 법무실장 등 나머지 국실장급 자리는 지금은 모두 검사가 아닌 사람들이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 두 자리도 검사를 임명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은 어제 당정협의에서 법무부의 탈검찰화 방안 중 하나로 이 같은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인사와 예산, 대국회 업무에서 검사들을 배제하면서 법무부 장관 주도로 검찰개혁을 이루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한 검사장 출신의 변호사는 검찰 지휘가 원활하지 못할 수도 있고 인사나 예산도 검찰 조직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효율적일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조 장관은 일선의 반발을 의식한 듯 관련한 질문에 답을 피했습니다.
법무부 탈검찰화 관련해서 검찰국장하고 기조실장 비검사로 하시겠다고 계획 말씀하셨다고 그러는데 어떤
그런 말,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한편 조 장관은 내일 의정부지검을 시작으로 일선 검찰청을 돌며 검사와 직원들을 직접 만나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법무부는 일선 검찰 직원의 목소리를 듣고 검찰 조직 문화와 근무평가 제도 개선에 반영하기 위한 자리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방준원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발생으로 내려졌던 돼지 이동 제한 명령이 철원 등을 제외하고 대부분 해제됐습니다. 국회가 논의 중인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시행될 경우 강원도 선거구의 지각 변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춘천시가 올해 주민자치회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는 가운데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강원도 내 내려졌던 돼지 이동 제한 명령이 오늘 오전에 대부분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중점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철원 지역은 이동 제한 조치가 계속돼 지정된 도축장으로만 출하가 가능합니다. 또 경기도 발병 농가를 방문했던 차량이 다녀간 홍천과 화천, 양구의 양돈 농가 열한 곳에 대해서도 가축 이동 제한 조치가 계속됩니다. 강원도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생한 경기도 파주와 연천의 농장을 출입한 차량이 다녀간 강원도 내 농장에서 돼지 정밀 검사를 벌였습니다. 검사 결과는 빠르면 내일 나올 전망입니다.
군부대 해체로 위기에 놓인 강원도 내 접경 지역이 이번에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입에 대한 우려로 얼어붙고 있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악재 속에 주민들은 하루빨리 돼지열병 사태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성은 기자입니다.
한적했던 화천 시가지가 모처럼 군인들로 북적입니다. 이곳에 주둔해 있는 육군 이십칠 사단의 부대명을 딴 이기자 페스티벌에 참가하는 장병들입니다. 군장병과 주민들의 화합을 위한 행사로 올해 열여섯 번째입니다. 주민들의 마음은 예년 같지 않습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이 년까지 부대 해체가 공식화됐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웃 동네나 다름없는 경기 파주와 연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주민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군부대 해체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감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입에 대한 우려까지 커지면서 접경 지역의 분위기는 끊임없이 가라앉고 있는 상황입니다. 면회객과 관광객까지 줄어들까 걱정이 큽니다.
돼지열병 때문에 더 오시는 분들이 더 몸살이고 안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저희들은 더, 더더욱 어려워지겠죠.
양돈 농장들은 바깥 출입을 극도로 자제하고 외부인 방문도 거절하고 있습니다.
아예 저 농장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있는데 이게 빨리 해소돼서 저희들이 좀 자유롭게 이렇게 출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군부대 해체에 이젠 가축 전염병까지 접경지를 위협하면서 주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성은입니다.
여야 사당이 비례대표 확대와 지역구 의석 감소를 담은 공직선거법 개정을 추진하면서 강원도에선 선거구는 넓어지고 지역구 의석은 줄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선거에서 다섯 개 시군이 통합된 공용선거구가 탄생한 데 이어 이번엔 최대 일곱 개 시군을 통합하는 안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엄기숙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전국 지역구 의석은 스물여덟 석 줄고 선거구 인구 하한선은 십삼만 명에서 십오만 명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강원도 선거구는 최소 한 개 이상 줄여야 합니다. 최우선 구조조정 대상은 인구 십삼만 육천 명인 속초, 고성, 양양이 유력합니다. 이럴 경우 춘천과 원주를 뺀 열여섯 개 시군을 네 개 선거구로 쪼개야 해 연수의 지각 변동이 불가피합니다. 양양은 일단 가까운 강릉과 묶일 공산이 큽니다. 속초와 고성은 접경지역인 홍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에 포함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처럼 일곱 개 시군이 묶이는 걸 피하기 위해 홍천을 가까운 횡성, 영월, 평창과 통합하는 안도 나왔습니다. 태백과 정선을 동해 삼척과 붙이는 방안까지 제시되는 등 다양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도 공룡선거구가 나오면서 큰 피해를 봤던 강원도, 또다시 대혼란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지역 대표성과 정치력 저하를 한 목소리로 우려하는 상황입니다.
강원도의 운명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여와 야가 합심해서 여덟 석을 지켜내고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행 선거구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고 삼백 석에서 이백칠십 석을 줄인 한이 있더라도 지역구는 그대로 존속하는 것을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또 선거법 개정안대로 비례대표 의석이 확대되더라도 강원도는 대전과 충청도 등 중부권과 하나로 묶일 수 있어 강원도 몫을 확보할 수 있을지도 장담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
춘천시는 주민자치회가 마을의 현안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치회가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선 보완이 필요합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농사에 쓰였던 농약병과 검정색 폐비닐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수거가 제때 되지 않으면서 환경오염 우려도 커지는 상황입니다. 보다 못한 주민들이 해결책을 내놨습니다.
음, 안심 수거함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마을에 하나씩 만들어서.
올해 사월에 생긴 주민자치회에서 제안했고 주민총회에서 주민 이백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영농 폐기물 안심수거 사업이 이천이십 년 춘천시 참여예산 사업으로 신청해 올리겠습니다.
춘천시는 이 제안을 시행하기 위해 내년도에 주민참여예산 사천만 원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이곳처럼 춘천 여덟 개 지역에서 마을 발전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주민자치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행 첫 해인 올해는 춘천시가 교육과 주민 사전투표 등 주민자치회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자치회가 제자리를 잡기까진 갈 길이 멉니다.
현재 여덟 개 자치회 중 다섯 곳에서 주민총회 설립 최소 참여 인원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민감한 사안을 결정할 때에는 의결 결과에 대해 대표성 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분과 활동을 지역 주민 또 이제 여기 이제 지역의 관내 지역에 주소가 안 돼 있어도 사업장만 있어도 다 활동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대표성은 충분히 확보됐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회 의결 사항을 누구나 쉽게 공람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돼야 합니다. 주민자치회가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폭넓게 반영할 수 있는 보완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
원주시가 문막 화훼단지 에스알에프 열병합발전소 건립을 재추진할 움직임을 보이자 반대 목소리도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범시민대책위는 삭발하며 백지화를 촉구했고 야당 의원들도 발전소 건축 허가는 명백한 불법이라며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원주 스물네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에스알에프 열병합발전소 저지범대위가 발전소 건립 전면 백지화를 촉구했습니다. 또 발전소 건축 허가가 나갈 경우 원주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 절차에 들어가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범대위는 삭발하면서 원주시장이 시민과 약속한 발전소 건립 포기 발언을 뒤집었다고 규탄했습니다.
백지화 관철을 위해 끝까지 모든 힘을 다해 싸울 것이며 포기 약속을 즉각 이행하고 원주 시민에게 사죄하라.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발전소 건립 부지를 확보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건축 허가가 나가는 건 명백한 불법이라며 강력 반발했습니다. 고형 폐기물 연료 에스알에프가 다음 달부터 신재생에너지 목록에서 제외돼 이달까지 착공을 못하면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게 돼 서두르고 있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회계감사를 그토록 하라고 요구했건만 묵살을 해버렸기 때문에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이에 대해 원주시는 최근 에스알에프 사업자로부터 건축 허가가 접수돼 관련 부서에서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사업 추진이 불투명했던 에스알에프 열병합 발전소 건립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갈등의 불씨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지난 사월 강원도에서 잇따라 발생한 산불로 피해를 입은 산림 가운데 고성에서 처음으로 생태 복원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저마다 산림이 옛 모습을 찾길 기대하며 나무 심기에 나섰지만 복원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사월 산불이 휩쓸고 지나가면서 맨몸을 드러낸 고성의 한 야산. 주민과 민간단체 회원 등 사백여 명이 산에 올라 정성스레 나무를 심습니다. 조심조심 흙을 밟으며 푸른 산을 다시 꿈꿉니다.
생명을 키운다는 느낌이 들고, 예, 앞으로 이제 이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서 산을 푸르게 한다 생각하니까 좋네요.
산림청이 지난 사월 발생한 산불로 피해를 입은 다섯 개 시군 산림 가운데 고성에서 처음으로 생태 복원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첫 산림 생태 복원을 추진해서 피해지의 신속한 복구와 산림 경관을 복원하고자 함입니다.
일 년 전 있었던 남북의 평양 공동선언도 함께 기념하며 이만 제곱미터에 소나무 등 삼천백 그루를 심었습니다. 사유지 경계 등에는 마가목과 산벚나무 등 활엽수 사백 그루를 심어 내화 수림대를 조성해 산불 발생 시 확산을 막을 계획입니다. 나머지 산림지 이천만여 제곱미터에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백이십일억 원을 들여 긴급벌채와 나무 심기를 추진합니다. 문제는 나무를 심더라도 산림 생태계가 완전히 복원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화재 현장에 야생동물이 살기 위해선 삼십오 년이 필요하고 토양이 복구되는 데는 백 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일부 사유림은 보상 문제 때문에 산림 소유주들이 사유림 벌채에 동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산림 복원은 더욱 더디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강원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이 내일부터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춘천 육림고개 상가 등 전통시장 스물한 곳이 참여한 가운데 전통시장 가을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달 초 춘천 레저대회 종목 가운데 태풍으로 취소됐던 액션 스포츠와 수상스키 등 일부 경기가 이번 주말에 다시 열립니다. 양구군은 주민들의 평생 학습 공간 조성을 위해서 팔천만 원을 투입해 양구읍에 작은 도서관을 마련했습니다. 인제군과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이 마련한 하늘내린 인제와 육군 케이씨티씨가 함께하는 민관군 페스티벌이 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인제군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에서 진행됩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김진태 국회의원과 자유한국당 춘천시 의원 일동은 오늘 성명서를 통해 원주가 지금처럼 발전하고 있는 배경엔 이천오 년 기업도시와 혁신도시의 동시 선정이 있었고 춘천 등 다른 지역민들의 눈물과 양보로 이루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청 유치전으로 분란과 갈등에 뛰어들지 말 것을 제안했습니다.
원주시 사회단체협의회도 오늘 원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도청사가 특정 지역의 전유물이 아닌데도 도가 밀실행정으로 청사 이전 논의를 하고 있다며 열여덟 개 시군 전체를 대상으로 공론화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쯤 춘천시 효자동 예순세 살 박모 씨의 아파트에서 불이 나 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일부가 불에 탔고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당시 집안에 사람이 없었다는 집주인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박문제관리 강원센터는 오늘 강원대학교에서 열린 제십일 회 도박 중독 추방의 날 기념 포럼에서 강원도 청소년들의 불법 인터넷 도박 비율이 삼 점 육 퍼센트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것입니다. 또 도박으로 인해 학업에 지장을 받는 등 강원도 내 도박 문제 위험군은 이천십오 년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지난해 육 점 사 퍼센트로 크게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합리적인 물관리 방안을 논의하는 춘천국제물포럼이 상생의 유역관리를 주제로 오늘과 내일 춘천 베어스 호텔에서 열립니다. 첫째 날인 오늘은 곽결호 전 환경부 장관의 기조연설에 이어 수돗물 시민 네트워크 이사장과 대학 교수 등의 유역관리 정책 토론 등이 마련됐습니다. 둘째 날엔 한국환경공단과 국립농업과학원 등이 참가해 농업 및 축산과 관련한 유역관리, 북한강 수계 수질관리 방안 등을 논의합니다. 제이십팔 회 강원민속예술축제가 오늘 개막해 내일까지 이틀간 양양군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평화의 울림과 몸짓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열여덟 개 시군 민속단 천여 명이 참가해 각 지역의 민속놀이와 민요를 소개하고 농악 경연 등을 펼칩니다. 또 축제장에서는 양양 지역 대표 축제에 대한 홍보 활동이 펼쳐지고 먹거리를 알리는 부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계획에 대해 강원도 정치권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계획은 정부와 강원도가 강원도민을 무시하고 우롱하는 처사라며 백지화를 요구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강원도당도 환경부가 기둥 여섯 개를 설치하는 오색 케이블카 사업은 환경보호를 이유로 불허했는데 송전탑 사백사십여 기를 건설하는 이 사업에 대한 입장은 무엇이냐고 따졌습니다. 한국전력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강원도를 관통하는 오백 킬로볼트급 송전선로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팔월 말까지 강원도에서 보이스피싱이 이천삼백여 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이 점 사 건씩 발생한 셈입니다.
강원뉴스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현재 일 위인 이정후와 본격적으로 최다 안타왕 경쟁에 나섰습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강재용 기자 전해주시죠.
네, 아, 두산과 에스케이.